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냐면 어떻게 주님을 잘 믿을까요? 어떻게 주님을 잘 믿을까? 자, 우리 성경 본문은 시편 27편 4절이에요. 시편 27편 4절. 다 찾으시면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함께 봉독을 해보십시다. 시편 27편 4절. 자, 찾으셨죠? 다 같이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이 말씀은 굉장히 묵상을 해볼수록 감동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조금 이따가 이제 쪼개서 묵상을 같이 좀 하면서 다시 생각할 건데요. 우리 일반적으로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 잘 믿어야지. 그래요. 잘 믿어야지. 근데 잘 믿어야지 그러면 이게 참 하도 많이 오랫동안 그래와서 이게 좀 잘 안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자, 우리 오늘 원래 우리 상용 형제가 항상 찬양을 잘 인도했는데 걱정했어요. 우리 부목사님이 올라와서 해야 될 건데 그랬더니, 야, 우리 장로님이 올라와서 하니까 어떻게 할까요? 다음부터 반반 나눠서 할까요? 어떻게? 예? 안 들은 척하고 앉아 계시는데, 네, 제가 볼 때 그렇게 생각해요. 아무나 이렇게 찬양 잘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정말로 은사죠, 그죠? 은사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 은사가 얼마나 소중한 은사인가. 자, 예수 잘 믿는다고 하는 그 속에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살아가는, 여기 우리 중에 은사가 없는 분이 없어요. 여러분들 다 은사가 있습니다. 다양한 은사가 있는데요. 어떤 분은 다른 분을 잘 웃기는 분이 계세요. 잘 웃기는 거 은사예요. 예. 뭐 이렇게 분위기가 침울한 데 가서 몇 번만 뭐 얘기하면 금방 분위기가 바뀌는 거예요.
또 가만히 못 앉아 계시고 막 왔다 갔다 하는 분이 혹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도 은사예요. 왜냐하면 가만히 앉아 있는 사람들만 또 있으면 안 돼요. 그런 분이 계시기 때문에 여기 가서도 좀 막 들썩들썩하고 저기 가서도 들썩들썩하면서 이게 뭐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생각도 다르고 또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의지도 다르고 모든 게 다 다른데 그게 전부 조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예수 잘 믿어야지 하는 데서 같이 예수를 잘 믿게 되는 거예요. 우리 최근에 서양 사람들인가요? 우리 뭐 이상하게 그 외국에 나가서 식당을 하는 프로그램이 나왔더라고요. 뭐 연예인들이 가서. 근데 이게 너무나 장사가 잘 돼가지고 굉장히 인기가 좋았어요. 근데 거기에 보니까 이런 부분이 있어요. 맛있는 음식. 그런데 한국 음식 중에 단연 맛있는 음식으로 꼽힌 게 뭐냐 하면 비빔밥이에요. 반찬 하나하나도 맛있지만 독특한 그 반찬들을 다 이게 나물을 비롯해서 전부 한꺼번에 잘 비비니까 그 하나하나도 맛있지만 합쳐진 맛이 아주 감동적인 거예요. 그렇게 보면 우리 성도님들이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예수를 잘 믿는 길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다 비빔밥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laughs> 비빔밥이 되는 거예요. 내 의지, 내 뜻, 이게 전부 다른 분하고 합쳐지는 거죠. 이것이 얼마나 성경적인가. 그래서 조금 이렇게 표현할게요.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예수 잘 믿어야지 하는 것은 희망을 느끼며 살자는 것입니다. 아멘. 네, 교회를 왔는데 교회의 희망이 보이는 거예요. 그 희망이 뭐겠어요? 내 생각의 희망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대로 마치 비빔밥처럼 다 섞여서 이렇게 새로운 맛이 나오는 거죠. 새로운 맛이. 그냥 독특한 어떤 양념 같은 것도 잘 섞어서 맛이 아주 맛있게 되는 것처럼 맛있게 되는 거죠. 예. 오늘 제가 여학생 남학생 같다 그랬는데 얼마나 새롭습니까? 할렐루야. 네, 참 이런 마음이 중요해요, 오늘도. 그래서 이 본문의 내용도 그런 의미에서의 딱 이 목표예요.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희망을 느끼자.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소박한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 좀 잘 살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멋지지 않으세요? 하나님, 저 좀 잘 살게 해주세요. 이 성경 본문이 바로 그 내용이라는 거예요. 잘 사는 비결. 그래서 내가 한 가지를 구하리니. 근데 이걸 좀 멋지게 한번 표현해 볼까요? 성경적으로 우리가 멋있게 표현하면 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거룩한 소원을 가지자. 아멘. 네, 한 가지 일을 구하겠다. 내가 하나님 앞에 바라는 한 가지 일을 구하겠다. 단 하나에 뭐가 있다고요? 거룩한 소원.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하나님 앞에서 드리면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단 한 가지의 거룩한 소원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의 말씀이 이 속에 가득한데요. 자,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오늘 본문은 첫 번째 부분 뭐예요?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아멘. 아무리 내가 교회 열심히 다니고 싶다, 나 평생 동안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 보고 싶다, 여러분 이런 소원 가질 수 있는데, 그런데 이게 잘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잘 다니고 싶어 하는지 몰라요. 제가 교회 밖에서 꽤 많은 분들을 만나거든요. 근데 만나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저도 교회 다녔습니다. 저도 교회 다녔었습니다. 다녔었다고 얘기해요. 심지어 여기 병원 앞에 여기 내려가다가 제가 이제 아는 분이 있어요. 우리 얼굴 교회에서 몇 번 봤어요. 오늘도 일부 예배에 한 4, 5년 전, 4, 5년 전 제 기억이 나요. 4, 5년 전에 와서 예배 드리던, 한동안 교회를 다니던 분이에요. 일부 예배 딱 드리고는 저 언제 얼굴 알아봤는데 본인 <laughs> 이름 얘기 안 하고 일부 예배만 드리고 얼른 갔어요. 근데 여기 앉자마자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참 그런 걸 보면, 아, 이게 교회를 가는 곳이 인생에 너무나 좋은 안식이다. 너무나 쉬운 쉼터다. 몇 년 만에 왔지만 딱 앉아서 이렇게 앉자마자 그런 어떤 마음에 힘들지만 평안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러니까 교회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냐? 내 평생에 있어야 할 것이다. 여러분 일평생 동안 떠나지 않은 그 자체가 여기서 20년, 30년이 아니라 어디서든지 마찬가지지만 여러분이 연세가 얼마가 되었든지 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 날마다 예배하러 나왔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항상 매주일, 매수요일, 또 뭐 새벽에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 최상의 복임을 분명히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부분으로 나눠보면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라고 그랬어요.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아름다움이라는 표현은 너무 어울리지 않는 것 같지 않을까? 뭐 여성이 아름답다, 뭐 꽃이 아름답다, 자연이 아름답다는 좀 이해가 가요. 그런데 하나님의 여호와의 아름다움, 이건 뭔가 조금 다르지 않느냐. 여호와의 위대하심, 여호와의 그거 놀라우심, 뭐 다양한 다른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여호와의 아름다움이라는 표현은 너무 안 어울리지 않나? 그렇지 않아요? 근데 아니에요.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세 번째 부분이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앞에 나와 있는 여호와의 집과 뒤에 성전이 같은 의미지만 앞에 여호와의 집은 내가 안식을 누리는 것이고 그의 성전에서 사모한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이 성전은 내가 섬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의 성전이에요. 그래서 1, 2, 3으로 나눠봤어요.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설명이 가능하냐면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이게 어디서라고 하는 것이 부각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 어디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이렇게 질문하셨죠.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다시 한번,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네가 어디 있느냐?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지금 이 부분에서 제가 설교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주제예요. 다윗은 이 부분을 감동 있게 하나님께로부터 들은 거예요. 다시 설명하면 그 옛날 아담이 들었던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그 음성이 항상 우리에게도 들려오는데 그것을 누가 들었느냐? 다윗이 들었어요. 다윗 왕이. 그래서 듣고 지금 이걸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어디에서? 네가 지금 어디에 있느냐? 나는 지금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나는 항상 에덴 동산에서, 주님이 거하시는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같은 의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부분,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랬어요. 이것은 무엇을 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여호와의 아름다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하나님께는 이 아름다움이 있어요. 어떻게 아름다운가? 좀 이런 설명을 할게요. 여러분이 너무나 복잡해요. 힘들어요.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짜증이 나고 막 그럴 때가 있죠. 어디 가서 좀 쉬고 싶어요.
어디 가서 좀 쉬고 싶은데 그 쉬는 데가 어디냐 하면 뭐 다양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이럴 수 있어요. 뒤에는 초목이 우거진 아주 파란 초목이 우거진 산이 있어요. 야산처럼 이렇게. 앞에는 파란색 바닷가가 있어요. 그 옆으로는 노란색 유채꽃같이 이런 것들이 쫙 피어져 있어요. 그럼 여러분 마음속에 무슨 생각이 들어요? 딱 보면서 우와, 아름답다. 그렇죠? 아름답다. 자연을 바라보면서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아름답다. 근데 여러분, 누군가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얼굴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그렇게 표현된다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안식을 누리게 하고 감동과 기쁨을 누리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굉장히 평안합니다. 요즘 우리 사회에 부르짖고 있는 힐링이 이루어지는 거죠. 사람이 좀 그렇게 그런 속에서 우리가 평안함을 누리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그 각박하게 막 부딪히고 날카롭고 자꾸만 이렇게 되는 것들이 서서히 어떻게 돼요? 사라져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는 이런 일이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함께하고 쉬게 하지 못하는 어둠의 세력, 악의 영들을 물리쳐내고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는 그런 신앙의 본질로 돌아갈 수 있어요. 오늘 여러분의 마음이 먼저 이러한 기쁨의 체험을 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게 너무 행복한 거예요. 너무 행복한. 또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부분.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이것은요, 왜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왜 그래야 하느냐는 거예요. 내 인생이 왜 그래야 하느냐는 거예요. 이 사모함이 뭘까요? 왜 사모해야 될까요? 여러분, 이 세상에는 가치가 부여되는 게 있어요. 가치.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한 번도 바라봐 주지 않은 자매가 있습니다. 어떤 자매. 한 번도 바라봐 주지 않은 자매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냥 지나가요. 쳐다보고 지나가고 지나가고 뭐 별로 그렇게 감동이 없어요. 그냥 뭐, 아, 그런가 보다. 그냥 지나가요. 그 사람은 그냥 그런가 보다. 그러면 가치가 별로 없죠. 그냥 그런 뿐이에요. 그런데 어떤 형제가 이 자매를 바라봐 주기 시작합니다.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사모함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 그죠? 바라보니까. 그때부터 뭐가 생겨요? 이 자매에게는 아름다운, 놀라운, 그래서 그것들이 모여가면서 이 사람의 가치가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까지는 어떻게 보면 무가치했어요. 아무도 쳐다봐 주지 않는, 아무도 관심이 없어 하는. 그런데 어떤 형제가 관심을 가져주기 시작하니까 서서히 이 사람이 뭐예요? 가치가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죠. 이걸 좀 더 우리 주님께로 옮겨서 생각해 봐요. 우리가 예수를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기 시작하면 우리 하나님이 높아지기 시작하는. 할렐루야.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시는 건 그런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게 또 있어요. 아까 거꾸로 이 자매가 이 형제가 찾아올 때마다 처음에는 별로였는데 나중에 점점 점점 이 자매의 마음이 어떻게 돼요? 이 형제를 정말 아끼고, 그렇죠? 그러면 이것도 주님 앞으로 우리가 가지고 와보자고요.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저는 이게 굉장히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보통 성경을 보면 굉장히 두려운 말씀이 있잖아요. 나는 너를 모른다. 그죠? 주님이 <laughs> 나는 너를 모른다. 아, 주님, 제가 맨날 주님의 전에 나갔고 뭐 맨날 기도했고 뭐 했고 나는 주님을 모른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주님이 나를 아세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찬양 중에도 우리가 많이 부르는 거 있잖아요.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며. 아멘. 하나님은 나를 잘 아세요. 기도할 때 우리 많이 이렇게 기도해 보자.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주님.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주님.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그 주님의 사랑을 받는 비결이 뭐냐 하면 내가 주님을 사모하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것처럼 내가 주님을 사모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게 얼마나 굉장한 기적인지 몰라요. 성경을 펴놓고 여러분들이 그 속에서 그 기쁨을 느끼기 시작한다면 여러분들의 인생은 상상할 수 없는 풍요를 누리기 시작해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계속 각박하게 어려움 속에 헤매이는 것은 딱 하나예요. 주님으로부터 멀어졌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모든 풍요의 근원이세요. 할렐루야. 주님은 이 세상에 없는 것이 없고 못 가지신 것이 없고 부족한 것이 없으신데 자꾸만 우리 인생이 점점 점점 어려워지고 힘들어지는 이유는 딱 하나, 내가 주님께로부터 멀어져 있다. 주님을 가까이 해서 주님께로부터 오는 그 많은 복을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주님께로부터 자꾸 멀어져 가는, 그것 때문에 내가 점점 빈약해지는 거예요. 영양실조에 걸리고 있는 중이죠. 영적으로 말하면 영양실조에 걸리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데 몰라요. 그걸 어딘가 다른 데서 채워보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오늘 이 문제들을 극복하며 사는 비결을 설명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겠다. 아멘. 지금까지 나와 있는 이 많은 것들이 바로 주님을 어떻게 잘 믿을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이것을 신약성경에 내려오면 주님은 이렇게 말씀해요. 자기를 부인하고, 마태복음 16장 24절이죠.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왜 그렇게 될까요? 여러분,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빈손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이야기해요. 굉장히 이거는 다른 종교에서 많이 하는 얘기예요. 빈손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꾸 움켜쥐고 싶어 한대요. 여러분, 갖고 싶어 하고 움켜쥐고 싶어 하고. 그런데 그 근원이 뭐냐 하면 내 속에 있는 나의 자아라고 얘기하잖아요. 주님은 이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설명을 한 거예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주님을 향해 가지 않으면 우리는 가난하고 고통스럽고 빈약해지고 그리고 상상할 수 없는 외로움과 그 고독의 무서움을 경험할 수밖에 없다. 점점 어려워지니까. 그런데 주님이 나를 따라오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다 라고 했어요. 우린 이 말씀이 너무 무겁게 느껴지기 때문에 십자가라는 단어만 나오는 순간부터 포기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십자가, 아까 우리 찬송 다 불렀잖아요. 또 우리 새벽마다 부르잖아요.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뭐가? 큰 고통 사라져. 그렇죠? 내 인생의 고통이 사라지는 거예요. 왜 그거를 무거운 십자가, 죽음의 십자가, 고통의 십자가를 보는 거예요? 그건 주님이 다 지셨단 말이에요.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요 조그만 가슴에 있는 것만 해결하고 가면 돼요.
누가 나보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지라고 했어요? 뭐만 지면 된다고요? 내 속에 있는 조그만 이거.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뭐예요? 나의 욕심이거든요. 정욕과 탐욕. 그것만 해결하고 오라는 거예요. 그것을 뭐 하라고? 부인하라고. 아니야, 난 그렇지 않아. 그거를 부인한다는 거예요. 정욕과 탐욕이 나를 자꾸 잡는 거예요. 저 자리는 네 자리야. 다음번엔 네가 저 자리에 올라가야 돼. 너가 왜 그 자리에 있지 못하고 밀려났어? 그걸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거를 부인해야 돼요. 부인. 찬사와 환영을 받는 거기서 부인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 이거를 이 사도 바울이 뭐라고 또 이야기를 했냐면 이 부분을 로마서 6장 6절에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합니다. 아멘. 네, 얼마나 좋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서 사모할 것이 이거라는 거예요. 내가 내 속에 있는 죄의 몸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멸하여 다시는 내 삶에서 그것이 지배하고 노력하고 있는 그 죄가 나에게 왕노릇 못하도록, 그래서 내가 그 밑에서 종노릇 안 하도록. 할렐루야. 이게 십자가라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이 십자가가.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있는 십자가를 진정으로 깨닫고 감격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는 좋은 거예요. 내 인생의 최고의 행복이에요. 왜냐하면 내 죄로 인하여 내가 죄에게 종노릇하는 것을 완전히 죽이고 없애서 나를 해방시키고 자유롭게 하기 때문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살아가는 자가 되는 거예요. 요한 사도는 이 부분을 어떻게 설명했냐면요, 요한일서 4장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알고 우리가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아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어디 안에 거하세요? 그 안에, 여러분 안에. 여러분이 어떤 사람이 될 때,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가 될 때, 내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살고 싶어 할 때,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십자가의 의미예요. 내게 있어야 하는 거룩한 소원이에요. 내가 여호와 앞에 일평생 동안 단 한 가지를 구하는 것이 신약으로 내려와 보니까 이렇게 멋진 놀라운 비밀들이 가득 담겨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우리를 행복하게 하고 얼마나 우리를 아름답게 만드는가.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번 따라 하십시다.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을 채웁시다. 주님의 사랑이 채워지면 내가 살아나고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그 사랑을 체험합니다. 그 사랑을 체험하면 그 사람도 살아나고 그 사람을 통하여 또 다른 사람이 살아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따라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간절한 소원, 어떻게 하면 내 평생에 단 하나의 소원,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세상은 반대로 가지만 우리는 이 세상을 이길 수 있어요. 마치 거센 파도와 또 거센 물결들이 막 밀려온다고 할지라도 나는 그것들을 가로질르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세상을 승리하게 되는데, 성경에는 바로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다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 교회가 풍성해지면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부흥이 일어나요. 우리 자신이 부흥하면 이 교회를 찾아오는 사람들이 늘어가고 이 교회 안에 하나님의 부흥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오후에 여러분들이 이 소원을 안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갈 뿐 아니라 내일부터 우리가 시작한 다시 5일 동안이죠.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 놀라운 기적이 우리 하나님이 저에게 비전을 주셨어요. 이번에 질병이 치유되는 역사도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가운데 간증거리들이 늘어날 것입니다. 믿음으로 경제적인 문제도 해결이 되고 여러분 가정의 어려움과 문제들도 해결이 되는 그런 경험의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 새벽마다 새벽을 깨우며 거룩한 소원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이와 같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저희들이 일어나려고 합니다. 더욱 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오늘도 주의 전에서 일평생 동안 하나님의 그 집에 살아가는, 그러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을 부르짖었듯이 저희들도 주님 안에서 이 놀라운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이 시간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